먼저 출발 지점에서 신발과 양말을 벤치 밑에 가지런히 놓아요. 유치원 놀이터를 지나서 강당 옆 걷기 길로 천천히 이동해요. 여기서부터는 길을 따라 걷기만 하면 돼요. 쉽지만 한 가지 지킬 점이 있어요. 걷기 길이 아닌 길이나 야자매트 위로 걸으면 안 돼요. 가시, 돌, 유리 등으로 인해 발이 다칠 수도 있어요. 걸을 때에는 발 뒤꿈치부터 땅에 닿이게 하고 천천히 앞을 보면서 걸어요. 여기에서는 왔던 길로 다시 돌아서 걸어갑니다. 충분히 걷고 나면 왔던 길로 수돗가로 갑니다. 높이가 있는 수돗가에서 발을 씻어요. 이때 질서를 잘 지켜주세요. 다 씻은 후 발을 수건에 바로 닦지 않고 선착톤을 걸어다니며 말려요. 수건으로 닦는 것보다 더 위생적이고 걷기 효과를 크게 할 수 있어요. 물기가 마른 발을 벤치에 앉아서 양말로 가볍게 턴 후에 양말과 신발을 신어요. 올바른 맨발 걷기. 우리 모두 꾸준히 실천해봐요.